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를 간구함을 넘치고
나의
오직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고자 작심했고 또 결단했는데, 살다 보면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갔던 그런 모습들이 또한 있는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한번 다시 한번 주님을 소중하게 또 존중하기로 결심합니다. 주님, 주님의 그 임재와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예배를 더 잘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있게 하신 모든 생명들, 믿음의 교우들, 가족들, 또 이 땅에 함께 있는 모든 생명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미워하게 도와주시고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위하여 하나님을 무겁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존중할 만한 그런 사람으로 저희들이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을 때마다 깨닫게 도와주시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럽게 자라갔던 사무엘처럼 저희들 때의 믿음도 자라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도 더 깊어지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앉으셔서 찬송가 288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기되어 사랑의 음성 누릴 중에 천사들과 함께 하는 것만 하늘의 영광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만을 믿는 믿음으로 마음의 평안히 찬양하리. 세상과 다른 방법 없고 은총과 주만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 주님 앞에 나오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한 주간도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주일 감사로 또 한 달 동안 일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하며 11조로 교회를 위해서 선교와 장학과 비전 헌금으로 특별히 하나님 앞에 한 달 동안 부흥회와 기도회를 통해서 은혜 주심을 감사하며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또 어머니 장례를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하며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이렇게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들 가운데 담겨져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의 중심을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드린 이 중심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내도록 하나님 모든 필요한 은사와 능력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있는 곳에 우리의 뜻도 주고 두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한 주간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희 교회를 방문하셔서 함께 예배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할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매월 첫째 주일 오후 1시에 목양실에서 예수 영접 모임이 있습니다. 예수 영접 모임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베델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될지어다. 우리 베델교회는 이 땅에 복이 되는 교회가 될지어다. 우리 베델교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구원하여 목자 세우는 교회가 될지어다. 베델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능력들을 더 활성화시켜서 하나님이 보내신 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는 사역자들이 될지어다. 우리 베델교회는 가정을 세우는 교회가 될지어다. 베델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가 될지어다. 우리 베델교회는 교회를 세우는 교회가 될지어다. 우리 베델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세우는 교회가 될지어다. 자기 자신을 위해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행복하다. 할렐루야. 아멘. 수요일 일부 기도회 10시에 시작합니다. 차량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2단계로 계속 정부에서 유지할 때까지 오전 9시 1부 예배, 오전 10시 45분 2부 예배 이렇게 드립니다. 여러분 필요한 대로 오시면 좋겠고, 2단계를 정부에서 아마 추석, 설이 지나면 낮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보는데, 이제 낮춰지면은 이제 2부 목장연합 예배 한 번만 이렇게 10시 45분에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매달 첫째 주에는 우리가 성찬식을 이렇게 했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마스크를 벗으면 숨 쉴 때마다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마스크를 안 벗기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특별히 요즘 포항에 한 20일 사이에 한 100명이 넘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성도들도 주의를 모였을 때는 더 조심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2월 달도 성찬식을 지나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집에서 하십시오. 하나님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 예수님의 성령님 이 시간 임해 주시고 이게 예수님의 몸이다 살이다 이렇게 믿음으로 받고 또 하셔도 하나님이 또 그 가운데 은혜를 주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주보를 참고해서 보시고 영성학교를 모집했는데 오늘까지 마무리 마지막으로 받겠습니다. 그리고 정기당회는 이 예배 후에 바로 목양실에서 하고요. 초원 모임은 오후 2시에 줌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화 장로님 가정 또 모친상 당하셔서 26일 날 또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 또 성도님들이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잘 섬겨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또 장로님 가정에서 또 떡과 과일을 준비하셔서 나가실 때 하나씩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이 시간 우리 박수로 하늘의 소망으로 새 힘 얻으시라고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예, 다 같이 일어나셔서 서로 우리 하나님을 존중하며 삽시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찬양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나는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님을 위해 참는 것, 길고 짧은 작은 삶 주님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이것이 행복이라고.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고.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주님을 더 존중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며 주님이 더 기뻐하는 데 마음을 두며 승리하리라 결심하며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모든 생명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다 존귀 찬양 다 영광 돌릴지어다. 영광 다 존귀 찬양 다 영광 돌릴지어다.